우리가 커피를 마시는 것 자체로도 지구 환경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일단 커피를 키우기 위해서 뭐 기계를 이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해줘야 되고 비료를 뿌리면 비료를 만드는데도 기계를 돌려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발생이 될 뿐더러 커피는 뭐 사과나 배처럼 그냥 따서 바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딴 다음에 까고 거기서 씨앗만 뽑아가지고 말리고 볶고 뭐 실어가지고 한국으로 오고 이런 걸 해야 됩니다.
네.
그 배를 움직이기 위해서 다 연료를 태워가지고 이산화탄소를 계속 배출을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음.
같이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음.
사실 커피를 얘기하면 그 커피를 키우는 자리도 땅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원래 탄소 흡수 역할을 하, 하던 식물들이 있었는데 그걸 없애서 그 자리에서
음.
음.
커피 농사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네, 베어내서 농장으로 바꾸잖아요.
아, 원래 잘 자라던 나무를 베어내고 거기 갈아엎어서.
아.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숲속에 들어가지고 커피를 따오는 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 음.
이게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농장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 농장 확보 때문에 일단은 이산화탄소 흡수 효과가 떨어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커피를 마시기까지의 전체 과정을 보면 상당한 과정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보통 우리가 이제 탄소 발자국이라고 하잖아요.
탄소 발자국.
탄소 발자국이라고 하죠.
네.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어디서 가져왔는지, 어떻게 가공했는지, 어떻게 팔아서 또 쓰고 버리는지 요거를 다 한꺼번에 이제 평가를 해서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발생이 될까 이런 거를 다 분석한 것이 탄소 발자국이에요.
음. 탄소 발자국.
네.
음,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퀴즈를 한번 낼게요.
아, 퀴즈.
커피 생산하는데 일 킬로그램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나올까?
뭘까요?
음.
오늘 뭐 학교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얘기해 주세요. 궁금해.
일 킬로그램당 한 십오 점 삼삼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십오 점 삼삼 킬로그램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수출하고 운송되는 그 과정에서 발생되는 거예요.
음.
아.
커피 그 자체보다.
음.
아.
어, 지금 막 이제 이런 얘기들을 다 들으면서 너무 충격적인 게 우리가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환경을 파괴를 할 수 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또 제가 반성까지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이 좋아하는 커피를 즐겁게 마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을지 저는 그게
음,
음.
되게 궁금해요.
음.
글쎄요, 제 생각에는 언뜻 드는 게 커피 원두를 수송할 때 비행기 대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뭐 화물선을 이용한다거나
음.
음.
아니면 화학 비료를 유기 폐기물로 대체하면은
아.
음.
아무래도 탄소 배출량이 좀 줄어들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또 재활용 자재를 사용하거나 포장량을 좀 감소시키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음.
맞아요. 부분 부분을 하나하나 다 분석해서 어디서 더 효율 높은 걸로 바꿔 놓으면 좋을까를
음, 음. 음.
음.
봐야 되는데 그 운송 부분 혹은 가공이나 유통 과정에 들어가는 연료라든지 이런 게 사실 상당하기 때문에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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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서 들어가는 연료를 바꾸면 되는 거예요. 지속 가능한
아하.
아.
재생에너지를 사용한다거나 커피 수출을 할 때 한번 볶아버리면 무게도 내려가고 보관도 쉬워지고 하니까 그 운송하는 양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더 효율이 될 수도 있어요.
네네네네. 음. 어. 음.
음.
저는 커피에 관련해 가지고 많이 생각을 해보는 게 제 전공이 이제 공학이다 보니까 에스프레소 기계 막 칙 하면서 막 하면 막 에스프레소 막 나오고
음.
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뭐 어떻게 커피가 막 나오는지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어, 어 신기해.
그죠?
네네.
네, 신기하죠.
네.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 물을 한 팔십 도, 구십 도 정도 되는 온도까지 높이 올리고 그 뜨거운 물을 대기의 압력의 한 아홉 배에서 열 배 정도 되는 압력으로 커피를 통과하면서 커피의 그 맛있는 맛과 향을 쫙 뽑아가지고 나오는 그런 방식으로 에스프레소를 만들거든요.
어. 네.
어.
그래서 에스프레소 기계가 기본적으로 전기를 좀 많이 먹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좀 기술이 더 발전해가지고 더 적은 전기를 소모하면서도
어. 어.
음.
음.
효율적으로 에스프레소에서 뽑아내는 그런 기계가 개발된다면 그것도 좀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음.
어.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